우리가 또 찾아서 듣는 건데, 아.
아, 그래요?
그렇게 지금 차, 차라리 자랑을 하지 마시든지.
네.
어?
네.
어, 많이 본 듯한 얼굴은 아닌가?
네, 아닙니다.
그대와 여는 아침.
그대와 여는 아침.
네, 아나운서예요.
그대와 여는 아침.
씨비에스 아나운서.
그대와 여는 아침.
그대와 여는 아침.
네.
내 짝꿍 영화 오늘 하루도 당신 거예요.
요겁니다, 요거.
응?
제가 제 목소리입니다, 이거.
뭔데요? 아니, 뭐가 지나갔는데요? 잠깐만.
그대와 여는 아침.
그대와 여는 아침.
그대와 여는 아침.
그대와 여는 아침.
내 짝꿍 영화 오늘 하루도 당신 거예요.
이게 뭔데요?
네? 이 제가 네. 그러니까 오늘 하루도 당신의 날입니다. 당신, 당신의 부터요.
아, 예.
그대와 여는 아침.
그대와 여는 아침.
그대와 여는 아침.
그대와 여는 아침.
내 짝꿍 영화 오늘 하루도 당신 거예요.
음악이 나가.
이게, 이게 끝인가요? 예.
예, 음악이 나가고 그다음에 이제 음악이 끝난 다음에
예. <laughs> 네네네.
그리고 오늘 로고는 한정섭님께서 보내주신 음성 파일이었어요. 라파엘님이 지금 목소리 좋은 분만 추리는 건 아니죠? 라고 물어보셨는데 목소리 좋은 분만 저에게 보내주시는 건 아니죠? 그 굉장히 담백하지만 애정 담긴 목소리였어요. 한정섭님이 아내에게 들려주고 싶어서 녹음을 해봤습니다. 오늘 아침 아내와 아이들이 깜짝 놀랄 것 같습니다. 라고 해주셨는데 지금 짝꿍 영희님이 들으셔야 되잖아요. 짝꿍 영희님이 반응이 아직 안 올라왔어요. <laughs> 보통 이게 나가면 이제 노래 한 곡 나가는 중간에 막 오거든요. 저희 지금 들었어요. 아직 영희님이 어, 반응이 올라오지 않았어요. 아이들이랑 잘 들으셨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사모님 들으셨어요?
이렇게 참여해 주시면 돼요.
아,
녹음하고 있어요.
노트가 너무 마음에 듭니다.
예. 아, 이거요?
네. 아,
네.
가죽. 어? 뭔가요? 아, 아주 오늘 염장을 지르시는군요.
네.
<laughs>
이 정도 들어가는 거.
오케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제발 저로 하여금 우리 한목수님 구박 좀 안 하게 좀 해주십시오.
아,
저 싫은 소리 정말 하기 싫습니다. 이거 뭔가요?
그 엑기스.
<laughs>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렇게 돼야 됩니다. 너무 크면 안 돼요.
네, 네.
네.
우선은
나무가 이게 수축하고 이렇게 찌그러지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예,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네,
좋습니다. 어, 찔러놓고 빡빡 박는 게 빠르기는 빠릅니다. 이제 흔들림이 없으니까 무조건 찌르시죠.
네.
자질해놓고. 그렇죠.
어, 간격은 뭐 정확하게 안 떨어져도.
그 나중에 이제 봤을 때 모양새가 그래도 이쁘게 나오는 게 좋죠.
예.
정확한 치수가. 그게 가장 이쁩니다. 아, 너무 좋아, 좋아. 에? 우리 너무 빨리 오셔야 되는데. 좋아, 좋아.
그러니까요. 예. 무슨 일인지 모르지만 빨리 해결돼서.
에, 에. 아, 좋아. 진짜 좋아, 좋아. 에? 제가 대신하겠습니다, 노목수.
네, 고맙습니다.
<laughs> 아, 아, 그래도 한목수님 디테일이 이제 막 쩝니다.
예?
요즘 말로 디테일이 쩝니다.
아, 안 맞네.
에?
끝에가. 여기는 지금, 여기는 어떻게 해요?
아이, 칠하면 됩니다. 예?
아, 그럼 이거를 좀 풀어가지고?
네네. 풀어도 되고, 그냥 칠해도 빠져나오거든요. 잠깐만.